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일요일, 도영이는 지금 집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일단 어, 빨래는 해놨고 나는 지금 이것을 하고 있었어요. 따다다따따. 야, 이 이건 대체 뭘까? 이것은 구리선입니다. 과정 세 번 정도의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구리선을 빨리 단번에 했어요. 처음에, 맨 처음에는 막 돌돌돌 말아서 말아 있는 거를 그거를 한 시간 이상 붙잡고 끙끙 앓다가 또 두 번째는 또 조금 더 빨리 진행하다가 세 번째는 또 이렇게 더 빨리 진행을 했네요. 그 과정은 어, 그 전, 그 나중에 영상에 올릴 거예요. 이걸 어떻게 다 깠을까요? 이 출처는 안마기계에서 나온 그, 그건데 거기에 그만큼 나왔어요. 뭐 돌아다니면서 선풍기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생긴 거 있으면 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얇은 얇은 구리선이 나와요. 근데 얘, 얘, 얘는 조금 두꺼운 구리선이죠. 혹시라도 안마기기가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다 싶으면 걔네들은, 아니, 거의 안마기계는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한 다섯 개인가? 아니야, 많이, 많이 나오면 열 개 나올 때도 있고, 열, 열, 이렇게 생긴 거 열 개. 그러면 이렇게 열 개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가격이 비쌀 거예요. 잡선보다 깐 거, 깐 구리선이 더 비싸요. 그리고 색깔이 더 좋으면 그것도 급이 다르다라고 하더라고요. 색깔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지금 이걸 추출하고 있었어요. 이게 박스 요만큼이면 박스 한 움큼 해도 가격이 안 될 거예요. 왜냐면 구리선이 비싸거든요. 그럴까요? 나중에 한번 팔아먹으면 되지 뭐.